안녕하세요. 8월 30일 수요일 아침입니다. 말씀과 함께 새롭게 하는 소망의 아침을 시작하겠습니다. 바르톨로뮤는 다른 이를 치유하는 사람이 되려면 먼저 자신의 상처를 직시하고 치유받은 경험이 있어야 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창세기 45장 1절로 15절까지 말씀을 본문으로 하여 악을 선으로 바꾸게 하시는 하나님의 섭리라고 하는 주제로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쉽사리 용서가 안 되는 사람이 있습니다. 요셉에게도 그런 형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요셉은 용서를 한다 안 한다 하는 생각 자체를 안 했습니다. 요셉은 용서를 합니다. 정작 당사자인 형들이 믿을 수 없을 만큼 요셉은 형들에게 복수할 생각이 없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 이유는 요셉이 하나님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 하나님을 이해하는 것이 우리 삶에 어떠한 영향을 미치게 되는지를 성경의 인물들을 살펴볼 때에 놀라게 됩니다. 그것이 가능해? 라고 말하게 됩니다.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은 나를 눈동자같이 지키시며 내 머리카락까지 헤아리시기에 나에 대해서 실수하시는 일이 없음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기에 내가 태어나서 하나님 나라로 가는 날까지 한순간도 하나님의 생각과 뜻에 어긋나는 일이 내게 일어날 수 없습니다. 나에게 일어나는 모든 일은 필연이며 모든 일 속에 하나님의 뜻과 섭리가 있다는 것을 요셉은 알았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신뢰하면 아무리 힘든 고난이라도 그것이 나에게 꼭 필요해서 하나님이 겪게 하신 것임을 믿고 견디게 됩니다. 고난당할 때 왜 나만 당하는 고난이냐고 항변하지 않고 내게 이런 고난을 주신 하나님의 뜻은 무엇일까를 생각하면 시간이 흐른 뒤 아, 이래서 이런 일을 겪게 하셨구나라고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그것은 기회가 되고 축복이 되고 내 삶에 유익이 됩니다. 이것을 기억할 때 마음의 분노와 미움을 버리고 용서하는 일이 가능합니다. 사건, 사고가 마음의 쓴뿌리로 남아 우리를 괴롭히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더 깊이 이해하며 누리는 기회가 되게 해야 합니다. 생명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섭리는 신비합니다. 노예로 팔리고 보디발의 종이 되고 오해받아 옥에 갇히는 등 요셉이 겪은 인생 광야는 주권자 하나님이 이끌어가신 한편의 드라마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구원을 위해 요셉의 삶을 사용하십니다. 하나님께 쓰임받는 삶에 근심과 한탄이 있을 수 있지만 그것은 과정이지 끝이 아닙니다.
인생의 굽이굽이마다 하나님의 손길이 있음을 믿는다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매일매일을 기쁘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애굽 총리는 자신이 요셉이라는 사실을 형제들에게 드러냅니다. 자신이 요셉이라는 것을 믿게 하기 위해 형제들과 요셉만이 알고 있는 이야기를 합니다. 바로 자신이 당신들이 애굽의 판자라는 사실입니다. 형제들은 이 이야기를 듣고 그때 어땠을까요? 차라리 애굽의 종으로 머무는 것이 낫겠다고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왜냐하면 사람을 종으로 팔아넘기는 것은 사형에 해당하는 엄중한 범죄였기 때문입니다. 형제들은 그동안 자신들만 알고 있던 사실이 만천하에 드러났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죄가 드러나지 않을 것이라 생각했을까요? 이러한 모습은 요셉의 형제들에게만 있을까요? 우리 또한 사람들 앞에 드러나지 않을 것이라 생각하는 죄는 없을까요? 요셉은 자신을 당신들이 애굽의 판자라고 말하고 동태의 복수법을 근거로 얼마든지 형제들에게 복수할 수 있었지만 그는 하나님이 보내셨다고 반복하여 말합니다. 요셉은 그것을 세 차례나 언급함으로써 하나님이 그 일을 하셨음을 선언합니다. 하지만 이것은 사건이 일어날 당시의 고백이 아니라 사건이 일어난 이후의 고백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형제들은 요셉을 구렁이에 밀어 넣었을 그 당시 그 시점에 그가 애걸했다라고 기록합니다. 그러나 요셉은 이후의 시점에서 하나님이 보냈다라는 고백을 통해 자신의 아픈 기억을 재해석합니다. 하지만 아무리 하나님이 하신 일로 재해석되더라도 다른 사람에게 악을 행해서는 안 됩니다. 훌륭한 신앙 인격은 저절로 생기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오랜 시간 여러 고난과 시련을 통해 우리를 점진적으로 변화시키고 다듬어 가십니다. 하나님은 야곱의 가족들도 주권적 섭리로 화해시키시고 그들을 완성시켜 가셨습니다. 1절로 3절은 정체를 밝힙니다. 요셉은 유다의 간청을 듣고 정을 더 이상 억제하지 못하여 마침내 자신의 정체를 밝히며 방성대곡합니다. 요셉은 형제들의 진정 어린 태도를 확인한 후에 자신의 신분을 숨길 명분도 자제력도 모두 잃어버렸습니다.
이렇게 진정한 회개는 서로에게 막힌 담을 허물어버립니다. 하나님은 진실하게 회개하는 자에게 당신을 드러내시며 화해의 손길을 내밀어 구원의 길로 인도하십니다. 요셉이 형제들에게 신분을 밝히고 아버지의 안부를 묻지만 형들은 큰 충격으로 아무 대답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4절로 8절은 하나님의 섭리를 설파합니다. 이에 요셉은 형들에게 가까이 오라고 말하며 재차 자신을 당신들이 애굽에 판 아우 요셉이라고 밝힙니다. 이 말은 형들의 양심에 폭풍을 불러일으킵니다. 그러나 요셉은 당신이 당한 고난을 생명 구원을 위한 하나님의 선한 섭리로 이해했습니다. 그래서 형들에 대한 원망을 벗어버리고 그들을 용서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악을 선으로 바꾸시고 사탄에게 속았던 자들에게 천국의 은혜를 누릴 수 있도록 하십니다. 우리 인생에도 하나님의 섭리가 있습니다. 세상은 여러 형태로 사람을 속이며 악을 부추기는 삶을 살게 하지만 하나님의 은혜를 깊이 아는 자가 될 때 선으로 악을 이깁니다. 요셉은 형제들에게 앞으로 흉년이 5년이나 더 이어질 것을 알려주면서 자신이 애굽에 오게 된 이유는 형들과 그 후손들을 보존하시려는 하나님의 섭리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즉 하나님이 요셉을 먼저 애굽으로 보내셔서 야곱의 가족들이 극심한 기근을 피할 수 있도록 예비하셨다는 뜻입니다. 이렇게 요셉은 자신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를 정확하게 이해했습니다. 아무 희망도 보이지 않는 절망 속에서도 항상 하나님의 구원이 예비되어 있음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고난을 통해 복을 받기에 합당한 인격으로 우리를 빚으십니다. 그러기에 오늘의 고난은 하나님이 큰 선물을 주시려는 신호탄입니다. 9절로 15절은 생명으로의 초대입니다. 요셉은 야곱의 가족이 자신의 통치 근거지인 고센 땅으로 이주할 것을 권고합니다. 여기서 그는 하나님이 자신을 애굽 전국의 주로 세우셨다고 말합니다. 비록 바로가 요셉을 애굽의 총리로 임명했으나 그 배후에는 야곱의 가문을 애굽으로 이주시켜 큰 민족을 이루실 하나님의 오묘한 섭리가 있었습니다. 매일 꾸준한 말씀 묵상은 우리로 하나님의 섭리를 이야기하며 그 일에 준비된 자가 되게 합니다. 이 세상의 모든 역사는 집권 세력이나 특정 지도자가 이끌어가는 것이 아닙니다. 역사의 참된 주관자는 오직 하나님뿐입니다. 처음에 요셉의 정체를 알았을 때 너무 두려워한 나머지 아무 말도 못하던 형들은 요셉의 이주 요청을 듣고서 비로소 애굽의 총리가 자신들의 동생임을 믿게 됩니다. 이에 요셉과 형제들 사이에 감격적 포옹과 입맞춤이 오가며 그곳은 눈물바다를 이룹니다. 하나님의 장구한 계획을 따라 이루어진 일을 생각하며 요셉이 형들을 용서하고 화해합니다. 형들은 두렵고 떨림 중에도 진정한 재회의 기쁨을 마음껏 누립니다. 하나님이 이루게 하신 화해는 언제나 사랑과 위로가 가득하고 기쁨이 넘칩니다. 사랑하는 소망의 가족 여러분, 우리가 놓치지 말고 배워야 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섭리를 이해한 사람들에게서 볼 수 있는 것이 사적인 감정과 공적인 감정의 처리 과정입니다. 사사로운 자기 감정에 얽매이는 것은 아직 설익은 과일과 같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요셉은 자신이 20여 년 동안 겪은 고난의 의미를 하나님의 놀라운 생명의 섭리로 해석합니다. 이런 요셉의 아름다운 신앙 인격 속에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 곧 세계 만민을 살리는 복의 근원이 되리라는 약속이 실현되고 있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섭리를 확신함으로 악을 선으로 만드는 인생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기쁘신 뜻이 이루어져가는 과정에서 일어나는 일들에 어떻게 반응하는 사람이 되어야 하는지 매일 말씀 묵상을 통해 배우고 실천하는 소망의 가족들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억울하고 고통스러운 마음에 갇혀 하나님의 섭리를 기대하지 못했던 어리석음을 회개합니다. 인생의 주인이신 하나님이 뜻하신 대로 한 걸음씩 인도하시고 마침내 완벽하게 이루실 것을 믿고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녹록치 않은 여정 속에서 겸손히 인내하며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